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차피 핵무기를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선평화협정 후비핵화해야 된다는 논리로 또 전환, 슬그머니 논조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단 수용하자. 북한이 핵을 갖고 있는 걸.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평화협정 맺고 난 다음에 비핵화하자. 북한의 핵무장을 인정하자라는 거죠. 저는 이거 굉장히 잘못된 시각이라고 봅니다. 왜냐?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한 이유는 우리의 성공 탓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경제적으로도 성공했고 민주화를 이뤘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으로는 도저히 대한민국을 상대할 수 없게 됐기 때문에 핵무기를 개발을 박차를 가했다고 봅니다. 1990년에 9월 달에 슈바르드나제라는 소련의 마지막 외상이 평양을 갑니다. 평양을 가서 한소 수교를 통보를 합니다. 이제 소련은 한국과 수교합니다라고 김영남이라는 당시 외상한테 얘기하는데, 김영남이 뭐라 그러냐면 한소 수교에는 핵무장으로 대응할 수밖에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16년 지나서 북한이 첫 번째 핵실험을 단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의 국방 예산이요, 거의 지금 300억 달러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270, 80억 될 겁니다. 북한의 총 GDP가 얼마일까요? 총 GDP가 200억 불 정도일 겁니다. 우리나라의 군사비가 북한의 경제 총 규모보다 큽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 북한으로서는 지금 같은 트렌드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남쪽으로 흡수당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흡수를 막을 수 있고 체제를 지키는 유일한 안정판으로서 핵무기 개발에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박차를 가해 갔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핵무기를 우리 문제가 아니고 미국과 북한 사이의 문제라고 치부해왔다는 것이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던 가장 큰 원인, 그건 우리의 뼈저린 하나의 실패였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제 북한이 거의 이제 핵을 다 미사일 부대를 갖게 된 초읽기에 들어온 상황에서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심정이긴 합니다만, 여하튼 지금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